네, 안녕하세요. 평안부동산 윤소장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그 안성 공도읍 진사리에 위치한 주은청설 아파트 25평 경매건 영상 진행해 올리겠는데요. 공도 진사리는 뭐 대부분이 많은 분들이 아시겠지만은 평택과 바로 행정구역상 경계를 하고 있는 지역이고, 안성공도 스타필드가 이제 들어와서 자리를 잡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택지개발지구가 평택에는 완성이 됐고요. 이제 진사리 쪽도 거의 이제 뭐 초기 단계에 들어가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입지적으로 굉장히 탁월한 지역의 물건이 되겠습니다. 물론 뭐 이제 연식이 좀 있어가지고 2000년식이라는 그 이제 연식에 대한 부담은 있지만은 또 그거에 비해서 가격이 상당히 또 경쟁력이 있기에, 투자 목적이나 또는 뭐 어떤 그런 월세 수입 목적으로도 괜찮으시고요. 뭐 직접 거주하실 분도 무난하게 가져가실 수 있는 물건이 아닐까 판단이 됩니다. 25평이고요. 방이 3개가 있습니다. 입찰 일자는 2023년 4월 10일 다음 달 10일 날 월요일 날 평택지원에서 진행이 되고요. 최저매각가는 2차 기일 1억 2,800입니다. 요게 지금 뭐 부동산이 한참 그 2, 3년 전에만 해도 25평짜리가 그 물건도 물론 귀했지만은 가격이 한 뭐 1억 6천에서 2억까지도 뭐 호가가 됐던 물건이기 때문에 참고하시고요. 뭐 한 1억 5천 정도면은 뭐 25평짜리를 1억 5천에 가져간다고 해도 뭐 이렇게 나쁜 가격은 아니기 때문에 참고하셔서 입찰에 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입찰에 관한 문의사항, 그 다음에 기타 뭐 절차 진행에 대한 내용들은 여기 나가는 제 번호이거든요. 바로 연락 주시면은 성실껏 안내 진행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진행하겠습니다. 위치를 한번 간략하게 설명해 드리겠는데요. 이쪽이 이제 평택이고요. 이쪽이 그 안성 공도로 나가는 지역인데 행정구역이 참 묘하게 되어 있는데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잘렸는데 이쪽이 이제 평택입니다. 평택이고 이쪽이 안성이죠. 평택이 점차적으로 안성 지역을 이제 그 이렇게 침범해 들어왔다는 역사를 볼 수가 있겠고요. 뭐 안 뺏긴 게 이제 나머지 부분이 이렇게 나머지 부분이 이제 뺏기지 않은 부분, 되겠지요. 예, 그리고 지금 이제 물건지는 여기 주은청설 아파트, 여기 38번 국도에서 가까운 거리에 위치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쪽 공도, 평택 용이동, 그 다음에 이제 비전동은 이제 택지 개발이 완성이 됐고요. 여기 스타필드 이제 입주해가지고 입점해가지고 잘 운영이 되고 있고요. 안성 톨게이트 위치하고 있고, 우림, 쌍용, 그 다음에 여기 뭐 조그만 아파트인 수창, 그리고 여기 진사지구 효성해링턴 아파트 이제 곧 분양 예정에 있고요. 예, 뭐 전부 다 아파트하고 뭐 어떤 신도시 개념으로 운영이 되고 있는 지역이 되겠습니다. 네, 바로 여기에 위치한 아파트이고요. 네, 매각 물건 현황 한번 보겠습니다. 예, 사건 번호 이렇게 되고요. 예, 203동 지은사리 주은청설 아파트 203동 305호입니다. 예, 강제경매 사건이고요. 토지 건물 일괄 매각이고요. 1차 이제 감정가 1억 8,300, 2차 30% 저감돼 가지고 1억 2,800에 최저가로 경매 진행하게 될 물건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가격 이상으로 적으셔야지만 일단은 참가할 수 있는 자격이 주어진다. 소유자는 양모모씨, 채무자 양모모씨, 채권자는 서울보증보험의 한 회사가 있습니다. 물건 모습이고요. 네, 매각물건 현황 간략하게 보시겠는데요. 총 18층 건물에 3층이고 2000년식이고요. 방 3개, 주방거실, 욕실, 화장실, 발코니 등이 되어 있습니다. 뭐 도시가스 당연히 되어 있고요. 전용면적 59제곱미터, 그래서 18 같은 경우는 25평으로 우리가 많이 부르죠. 25평으로 부르는 평수고요. 이 단지에서는 주은청설 단지에서는 최고로 큰 평수에 속하고 있습니다. 임차인이라는 중요한 내용인데, 뭐 이제 보시면 전세대 열람 결과 채무자 1인 등재되어 있기 때문에 어떤 임차에 대한 임차인에 대한 부담은 임차인이 없기 때문에 전혀 없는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등기부 현황의 권리분석 내용인데요. 예, 뭐 어마어마하게 달려 있네요. 뭐 이렇게 어마어마하게 달려 있는 것은 절대로 경매 취하가 안 된다. 이 많은 채권자들을 찾아다니면서 채무를 변제하기는 어렵기 때문에 경매 취하는 물 건너갔다. 그럼 이제 입찰자 입장에서는 입찰만 하시면 되는 거죠. 자, 양모모 씨가 이제 1억 2,400에 3월 15일 날 뭐 거래를 받았네요. 예, 받았고요. 그리고 쭉 내려오시면서 뭐 주로 거래가 뭐 시티은행, 캐피탈, 대부, 뭐 서민금융, 저축은행, 예, 그래서 엄청나게 많이 지금 받았고요. 결국은 이제 서울보증보험이 강제 경매했고, 자산대우가 임의경매했는데 뭐 누가 했든지 간에 서울보증의 1인 두 개가 임의경매를 했기 때문에 이제 경매가 나온 상황이고요. 이하 권리는 이제 뭐 전부 소멸입니다. 그래서 크게 문제될 것이 없는 것으로 보여지고요. 말소 기준 권리 이하에 낙찰자가 인수받는 권리는 없습니다. 단지 현황, 단지조사인데요. 뭐 17개 동으로 되어 있고요. 세대수가 엄청나게 많죠. 2295세대. 왜냐면 여기 보시면은 뭐 15평, 21평들이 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1인 가구 또는 뭐 신혼부부들이 많이 살고 있는 그런 단지가 되겠고요. 2000년 1월에 사용 승인 됐으니까 지금 이제 23년차 아파트가 되겠습니다. 개별 난방이고요. 도시가스. 네, 그리고 뭐 추가적인 내용 보시면은 뭐 실거래가 신고 내용인데, 여기 보시면은 이제 59, 전용면적 59제곱미터 일 경우에 평균가가 1억 1,636이다. 최고가는 2억 2천까지 갔었다. 내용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내부 구조도입니다. 예. 제가 이제 여기도 거주를, 이 집에도 거주를 해봤는데, 공도 지금도 살고 있지만은, 이제 우리 아이가 한두 살 때 이제 신혼 때 거주를 했는데요. 예, 복도 잘 알죠. 그래서 복도식 아파트고요. 현관 들어오시면 양쪽으로 방이 있고요. 여기 지금 욕실 있고요. 이제 안방, 주방 이런 구조입니다. 발코니 구조이고요. 그래서 현관을 통해서 들어오면 바로 발코니가 보이는, 예, 그런 구조이고요. 네, 모습입니다. 이런 주은 청설 아파트, 옛날에 이제 주택은행이라고 있었는데, 그 주택은행하고 청설 건설회사가 합작으로 만든 아파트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런 모습이고요. 네, 지금 주위 가운데가 주출입구가 됐고, 올라가셔가지고 이제 엘리베이터 내리셔가지고 양쪽으로, 예, 복도를 타고 들어가는 그런 구조입니다. 좀 더 확대해본 모습이고요. 여기 보시면 203동 입구가 보이고 있네요. 예. 그리고 좀 더 밑에 층 찍어본 모습입니다. 예.
모습이고요. 네, 이상으로 안성시 공도 진사리 주은청설 아파트 25평 방 3개짜리 경매건 영상 진행 올렸습니다. 입찰일자 4월 10일, 다음 달 4월 10일이고요. 최저가는 1억 2,800부터 시작을 합니다. 추천 경매 물건을 올려드리는데요. 왜냐하면 뭐 아무리 아파트가 지금 뭐 하향세 지금 다운돼 있다고 치더라도 1억대 초반으로 25평을 살 수 있는 거는 그래도 수도권에서는 안성 빼고는 몇 군데가 없다고 생각을 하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유심히 보셨다가 아직 뭐 한 달여 남았으니까 한 달여 좀 안 남았는데요. 권리 분석도 다시 한번 해보시고 임장도 다녀오시고 또한 입찰 준비도 하셔가지고 좋은 성과 있으시길 바랍니다. 입찰에 대한 문의사항은요, 여기 나가는 번호 연락 주시면은 성실껏 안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이제 봄이 이제 거의 뭐 완연한 봄이네요. 한절기 건강 유의하시고 날씨가 풀렸듯이 또 좋은 일들로 많이 많이 상황이 좀 좋게 풀렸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좋은 날들, 행복한 날들 보내시길 바랍니다. 대단히 감사드립니다.